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할 거는 이 게임을 할 겁니다. 저희가 이 게임을 지겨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바로 여기 1번 스테이지에서 2번 스테이지, 3스테이지, 4스테이지, 5스테이지, 6스테이지, 7스테이지, 8스테이지, 9스테이지, 10페이지, 11페이지까지 다 클리어했는데 12페이지는 제가 플레이한 적이 있는데 저희가 이거 못 찍어가지고 한번 뭘로 상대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 먼저는 와니를 깔아줍니다. 얘를 깔아줘요, 곰을. 이거 많이 깔아주고 칸가루도 많이 깔아줍니다. 코뿔소 깔아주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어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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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이다! 진짜 가득! 진짜 가득인가? 가득인가요? 제발. 자, 이겨라. 악어야! 악어 이겨라. 야! 아니! 저기요. 너무 심한데요? 아니야. 코끼리는 쓰지 마죠. 하! 한 개만 쓰고, 얘 쓰고, 아, 뭐예요? 알았어요. 해줍니다. 크로크다일 있어요? 기린 다시 깔아주고, 기린, 기린. 기린 두 마리 한 다음에, 아이씨, 여기 있는지 못해. 가볼까요? 가자! 스바라시! 어? 제발, 제발. 아, 진짜. 왜 무극걸.
다시 해볼까? 야, 북극곰 짱 세! 아니, 여러분들, 원래 북극곰 이렇게 짱 셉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어. 그렇지. 공격으로 가고. 알고 있는 안킬로. 아이씨, 포티라노도. 이게 뭐였지? 그래, 하마였죠. 하마 좀 최강이긴 한데. 까주고. 아이씨, 이것도 챙기지 않나. 너도 가고. 갈게요! 제발 이겨! 안킬레의 능력은 바로 꼬리치기입니다. 아니씨! 아. 아, 진짜 쟤는 왜 이렇게 약해? 아, 진짜. 여기 안에. 아니, 여러분들 여기 스테이지 너무 어려워. 축구 스테이지 말고. 오, 티라노. 여러분 초록색이다. 아까 갈색이었거든요. 여기 스테이지 해보겠습니다. 오. 자, 뭐 넣어볼까요? 뭐? 뭐야, 만원 준다? 야, 만원 준다고 출발하지. 알겠어? 꽃게 쓰고, 얘 쓰고, 맞다. 이렇게 써주고, 공룡 장사 없다. 장난 아니죠? 갈게요.
자, 갑니다. 안 보여요? 알았어. 야, 뱀 진짜 이겨라. 뱀아. 어어, 야, 뱀도 질 것 같은데. 야, 뱀 졌어! 어? 내가 이겼다! 이렇게 하면은 이야기가 달라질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고릴라 맵 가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깔아주고. 응? 깔았어요? 아. 제대로 가볼게요. 아니, 왜 거기 왜 안 지냐고! 왜 이겼어? 에? 졌다고? 그거 내가 졌다는 소리잖아! 얘 이거 내가 졌다는 소린데? 얘 졌다고요? 그럴 리가. 스피너는 장사 없다 아시겠죠? 다시 해보자. 여기서 가장 센 게 바로 뭐겠어? 쓰고, 쓰고, 골릴 안 나오니?
그 다음에는 가장 센 녀석이 바로 메갈로돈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는 아이씨, 아까 그거잖아요. 코끼리, 코끼리! 써보고, 저기 뒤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상어. 상어 가보세요. 상어 가라! 상어 가라! 야, 상어가 골라드신다고. 오! 야, 내가 이겼어! 오예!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